우리 유키 이야기. 글, 그림, 민즈. 이천구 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은 솜처럼 하얀 털과 호박처럼 노란 눈을 가진 야옹이 졸리의 새끼를 입양한 날이다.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온 야옹이는 제 엄마를 닮은 흰 털과 사파이어처럼 파란 눈을 가졌다. 난 입양 반대표, 남편과 딸아이는 찬성표. 새끼 야옹이는 다수결로 우리와 동거하게 됐다. 먼 길 온 첫날 물과 사료를 그릇에 담아주는데 졸리 집사분이 깜짝 놀라하며 말했다. 어, 이빠진 그릇에 주다니 먹다가 깨진 틈에 혀 베일 수도 있어요. 예쁜 아이 예쁘게 키워야죠. 어이쿠, 잘 몰라서. 초보 집사들은 그렇게 이천팔 년 시월 일일생 어린 야옹이와 첫 만남을 가졌다. 이름은 유키, 일본어로 눈, 우리말로는 백설이다. 딱 보면 유키로 보였다. 남편과 딸에게 다짐받았다. 나 신경 쓰이게 하지 말고 알아서들 잘 키우라고. 멍멍이들은 식구 중에서도 유달리 저를 좋아하는 사람을 알아보고 잘 따른다는 말을 들었는데 야옹이도 그랬다. 열 살 딸아이 방에 자주 간다. 침대에서 같이 자곤 했다. 난 유키의 가볍고 긴 털이 날아다니는 게 너무 싫어서 멀리했고 사료와 물과 위생관리를 챙겨주는 남편은 책까지 한 권 사서 보며 열심히 보살폈다. 그래서 남편에게 큰 집사라는 지위를 주었고 책임을 확인시켰다. 딸아이는 자연스럽게 작은 집사로. 정기적으로 병원에 주사 맞으러 다녀오면 집사들은 자랑하느라 바쁘다. 병원에서 모두들 유키 보고 너무 예쁘다고 칭찬한다고. 내가 봐도 여느 야옹이보다는 예쁜 것 같다. 그렇지만 난 계속 거리두기. 유키는 선천적 청각장애를 갖고 있다고 졸리의 집사가 알려줬다. 털이 흰색이며 파란 눈을 가진 페르시안 고양이의 경우 이런 장애 확률이 육십팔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한다. 파란 눈과 흰 털을 만드는 유전자가 귀 내부 구조를 변형시킨다나. 어느 날 퇴근해서 현관문 열고 들어서는데 거실 중간에 앉아있는 유키 뒷모습이 보였다. 별 생각 없이 방으로 간다고 옆을 지나는데 고개를 획 돌려 바로 옆에 나를 보고는 놀라서 벌쩍 뛴다. 그 모습에 나 또한 깜짝 놀랐고 어린 심장이 얼마나 놀랐을까 싶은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다음부턴 멀리서 바닥이나 벽을 두드리거나 해서 진동으로 기척을 알게 해야겠다고 다짐했다. 엄마는 이런 유키를 보며 장난치듯 놀렸다. 아이고 저 바보 고양이 듣지도 못하고 쯔쯔. 지금은 유쾌하고 잘 웃는 엄마와 소심하고 순둥순둥한 유키는 좋은 데서 잘 놀며 잘 지내고 있을 거다.
전셋집을 많이 전전했다. 유키랑 같이 한 이사는 네다섯 번 되려나. 야옹이는 영역동물이라고 한다. 철거지역 길냥이들은 지내던 장소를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특성 때문에 주택들이 무너져가도 그곳에 있다가 그대로들 많이 깔려 죽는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다. 유키는 보통 이삿날 오전에 애완동물 샵에 낮 동안 맡겨놨다가 저녁에 데려오곤 했다. 데리러 가면 항상 꼼짝 않고 구석에 쭈글 엎드려 있다고 전하는 큰 집사의 말을 들으니 겁먹은 유키가 좀 불쌍했다. 새 집으로 와서는 바로 옷장 아래 쏙 들어가서는 나오질 않는다. 관심으로 암만 달래도 꼼짝 않아 모두들 걱정했다. 얼마나 하루가 불안했으면 저럴까 싶어 마음 졸이며 지켜봤다. 먹으러도 안 나오니 말이다. 그렇게 꼬박 이틀을 옷장 아래 좁은 틈에 있더니 슬그머니 발을 떼서 밖으로 나와서 냄새 맡고 두리번거리면서 이곳저곳 열심히 탐험을 한다. 이제는 한동안 이사가지 않아도 되는 우리 집인데 유키는 멀리 갔다. 나도 뭔가에 집중하고 있을 때 갑자기 말 붙이거나 바로 옆에 누가 온 걸 알게 되면 화들짝 놀라는 편이다. 그래서 상대에게 소리치며 화를 낼 때가 있다. 그러면 예상치 못한 뜻밖의 반응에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한다. 곧 미안해진 나는 내가 좀 잘 놀라는 편이라고 내용을 설명하면 막내 동생은 이렇게 말했다. 유키랑 똑같네. 가볍고 길어서 나풀거리며 온 집안을 날아다니다가 식탁 위에 앉는, 옷가지에 붙어버리는, 심지어 입가에도 얼씬거리는 유키 털이 싫었다. 그루밍을 해서 목에 걸린 털뭉치를 개워내느라 도악질하는 모습이 싫었다. 맛동산처럼 생긴 응가와 오줌으로 젖은 모래의 냄새가 싫었다. 그래서 유키와 나 사이는 대면대면 또는 멀뚱멀뚱. 건강 문제로 일 년 휴직을 하고 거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어쩔 수 없이 유키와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 집안에 저와 나 둘, 처음엔 그냥 본체 만채 각자 생활을 했다. 왜 내가 나가지 않나 궁금했을라나? 혹시 토라도 하고 응가라도 하면 두 집사에게 현장 사진을 찍어 보내서 알려주었다. 긴급하지 않은 한 나의 할 일은 아니니까. 요가하려고 매트를 깔면 먼저 매트 위에 자리 잡는다. 그리고 발톱으로 매트 긁기. 노트북을 열면 키보드에 편안하게 자리 잡고 화면을 보거나 잠을 청한다. 퍼즐 맞추려고 펼치면 퍼즐 조각 위에 또 앉아있다. 무슨 호기심이 저렇게 많은지. 불면증으로 밤이나 새벽에 거실에 불 켜고 우두커니 앉아있으면 유키는 슬그머니 근처로 와 나를 바라본다. 왜 그래요? 잠이 안 와요? 힘들어요? 심심해요? 외로워요? 같이 있어 줄까요? 그때 내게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았다. 그래, 네가 있어 완전 외롭지는 않구나. 바라볼 수 있는 상대가 있어 좋구나. 그렇게 일 년 동안 너는 내게 스며들었나 보다.
예전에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금붕어를 길러보기로 했다. 엄마는 항상 뭔가를 길렀다. 금붕어, 백문조, 잉꼬, 심지어 토끼나 병아리까지. 많이 다정한 사람인 것 같다. 너도 어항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금붕어를 보는 게 신기해서인지 고개를 따라 돌리며 금붕어를 쳐다보더라. 그러다가 발을 슬쩍 밀어넣었지. 만화에서 보던 것처럼 물고기 데리고 장난치다가 잡아먹는 비극이 생길 수도 있겠다 싶었다. 넌 넘치는 호기심으로 발을 넣어 휘젓고 난 그 발을 톡톡 쳐냈고 금붕어는 이리저리 쫓겨다니고. 계속 행동을 저지당하자 결국 넌 내게 펀치를 날리더군. 내 얼굴에 퍽 하고. 헉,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양펀치? 볼을 잡고 확 째려보니까 좀 미안한 듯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본다. 착각 아니겠지? 나름 배려인지 발톱을 안으로 넣고 날린 펀치라 아프지 않았으니 해프닝 정도로 마무리된 사건. 귀엽고 재밌는 추억이 하나 만들어졌다. 야옹이와는 산책을 못한다. 호기심에 어디로든 가버리니까 잃어버릴 확률이 많아서 그럴 것이다. 잃어버리면 절대 안 되니까 말이다. 병원 가는 게 묘생 중 외출의 전부다. 그것마저도 겁이 많고 소심한 유키는 매우 불안해한다. 소리가 안 들려서 세상이 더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이다. 호기심 많은 본성 탓에 창밖을 자주 본다. 집안과 창문 밖 풍경이 세상 전부인 것 같다. 나뭇가지에 앉은 새와 한참 동안 서로 마주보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과 차를 쳐다보기도 한다. 벚꽃 피고 지는 것을 보고 내리는 빗방울을 보고 흐리거나 맑은 하늘을 보고 아침 해와 까만 밤을 보고 창에 비치는 자신을 보기도 한다. 유키의 세상을 확장시켜주고 싶어 언젠가는 한번 데리고 꽃구경 가는 모험을 할 계획을 세웠다. 그런데 벚꽃 피고 지는 계절에 넌 아팠다. 떨어지는 벚꽃잎을 받아서 네 앞에 내밀어 봤지만 넌 그냥 아팠다. 우리도 많이 아파했다. 나도 많이 아팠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목요일 아침 우리 유키 별이 되었다. 고양이과 동물의 평균 수명은 십오 년이라고 한다. 그거라도 맞춰줘서 고맙다고 해야 하나. 같이 지내는 동안 어디 아픈 곳 한 번 없고 나쁜 성격 없어 걱정 따위 안기지 않았던 너. 언제나 우리 곁에서 조용히 우리를 지켜보며 잔잔한 평화를 줬던 너. 너무너무 슬펐다. 너무너무 마음 아팠다. 그래서 많이 울었다. 처음은 널 반대하는 걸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에는 이렇게 널 좋아하는 날 알게 돼버렸다. 넌 우리에게 한 번도 안 좋은 것을 준 적 없고 좋은 것만 줬다. 가끔씩 예상치 못한 재미있는 포즈로 웃음과 행복을 주었다. 세상에 그런 존재가 있다니. 그게 너였다니.
유키야, 많이 고맙고 많이 그립구나. 그리고 언제나 기억하고 사랑할게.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끝에 명랑하고 다정한 엄마가 활짝 웃으며 널 맞아줬을 거야. 그러니까 많이 어색하진 않았을 것이고 잘 있을 거라 생각해. 난 네가 별이 되어도 좋고 무지개 다리 너머에서 지내는 것도 좋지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으면 해. 그래서 온 우주를 돌아다니며 구경하다가 한 번씩 우리에게도 들러주었으면 해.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천 개의 바람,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엔 곡식들을 비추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겨울엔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눈이 될게요. 아침엔 종달새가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밤에는 어둠 속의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